안녕하십니까? 네, 열매가 맺혔던 흔적이 보입니다. 여기가 이 나무 군락지입니다. 네, 이 나무가 접골목이라고 부르는 딱총나무입니다. 이 딱총나무는 봄에 흰 꽃이 덩어리로 피고요. 여름에 열매가 붉게 익습니다. 이 딱총나무를 서양에서는 엘더라고 합니다. 또 열매를 elderberry라고 해서 서양에서도 약재로 쓰는 나무입니다. 네, 봄철에 어린 순은 나물로 좋습니다. 살짝 데쳐서 무침이나 볶음을 하면 나물맛이 좋고요. 꽃은 덩어리째 튀김으로 이용하고 열매는 장아찌나 담금주, 발효액 등으로 이용합니다. 줄기나 가지는 연중 수시로 잘라 말려서 이용하고요. 뿌리는 가을부터 이듬해 봄까지 캐서 약재로 씁니다. 네, 숲 안쪽으로 들어와서 뿌리를 캐봤습니다. 이 딱총나무는 뿌리가 연합니다. 잡아당기면 뽑아집니다. 한방에서 약재명을 뼈에 좋아서 접골목이라 하고요. 맛은 달고 쓰며 성질은 평하고 독성은 없습니다. 네, 이 가지나 잎도 좋습니다. 이 딱총나무는 약재명처럼 뼈에 좋은 약재입니다. 실제 임상에서도 골절상의 골질 유합을 증진시키는 작용이 현저한 것으로 확인되었고요. 풍습성 관절염, 요통, 외상 출혈, 몸속 어혈을 제거하는 작용이 확인되었습니다. 네, 꾸준히 달여 마시면 뼛속 골수를 생성하고 골밀도를 높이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 뼈가 부러졌을 때, 삐었을 때 뼈와 근육의 힘줄을 붙게 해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손상된 근육을 치료하며 관절을 튼튼히 하고요. 특히 통증을 가라앉히는 작용이 빠릅니다. 네, 풍습성 관절염, 류머티스 관절염, 퇴행성 관절염에 효과가 있고요. 신경통, 통풍에 의한 통증, 풍습에 의한 통증을 완화해 줍니다. 네, 또한 혈관에 좋은 약재입니다. 피를 맑게 하고 경락을 잘 통하게 합니다. 고혈압이나 동맥경화 등 혈관 질환을 예방 치료하고요. 평소에 마비 증세가 있거나 저림 증상을 차츰 없어지게 해줍니다. 피로회복에 좋고 기력을 증진하며 신진대사를 촉진하기 때문에 자양강장, 강정에 효능이 있습니다. 네, 소변을 잘 나오게 하고 체내 노폐물, 독소를 배출해 몸의 부종을 늘려줍니다. 그 밖에도 소염작용이 뛰어나서 각종 염증질환, 피부질환, 피부 미용에 좋은 약재입니다.
네, 잘 말린 약재는 가지나 줄기, 뿌리는 하루에 삼십 내지 오십 그램 정도, 잎은 십오 내지 삼십 그램 정도, 꽃은 십오 내지 이십 그램 정도를 달여 마십니다. 또 열매 담금주는 하루에 소주잔 한 잔 정도 복용합니다. 네, 딱총나무는 혈액순환 촉진작용이 강하기 때문에 임산부나 유아는 복용하지 않습니다. 또 딱총나무를 나물로 드시고 설사가 났다는 분들이 있습니다. 독성은 없지만 체질에 따라 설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묵나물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 딱총나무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